자, 2024년도 그 사회복지사 1급 자격증 준비하신 분들 있죠. 그 준비 방법 관련해서 영상 한번 촬영을 해보게 됐고요. 얼마 안 남았죠. 지금 2024년도도 이제 한 달 반 정도 남았는데요. 자, 일단 영상보다 그 텍스트 글로 좀 더 빠르게 보시려는 분들은 하단에 카페글 통해서 링크 통해서 한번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일단 영상 내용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내년 2024년도부터 좀 변경되는 사항이 있는데, 서류 접수 마감 기준이 좀 변경이 됐어요. 그래서 기존 방법이 그 등기 우편 접수는 응시자격 서류 접수 마감일 도착분까지 유효했는데, 이제는 접수 마감일 기준으로 우체국 소인이 찍힌 경우에만 유효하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 자, 올해 그 정기 접수 시험 날짜는 12월 4일 월요일 오전 9시부터 8일 금요일 18시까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빈자리 접수는 2024년 1월 4일부터 1월 5일 이틀간 진행이 되고 있고, 시험제 시행일 같은 경우는 1월 13일 토요일 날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합격자 발표가 2월 15일 날 되고 최종 합격자는 3월 20일 날 발표가 되게 됩니다. 자, 응시 자격 서류 제출 같은 경우에는 합격 예정자의 하나고요. 2024년 2월 15일부터 3월 4일 사이에 제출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험 접수 방법 같은 경우는 인터넷 접수만 가능하고, 이 큐넷 사회복지사 1급 홈페이지 들어가셔갖고 접수를 해주시면 됩니다. 하단에 제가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그 부분 참고하셔갖고 접수해 주셔도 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시험 시행 지역 및 시행기관, 시험 시간이라든지 과목, 그 다음에 합격자 결정 기준에 대한 거는 제가 카페글 하단에 링크에 남겨드렸으니까 자세히 한번 봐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통계자료인데요. 최근 5년간 이제 어느 정도 대상을 어느 정도 응시를 했고 합격률이 어느 정도 되는지에 대해서 나왔는데, 2019년도는 약 28,000명 정도 지원하셨고 합격률이 34%, 2020년도에는 33,000명 정도 지원하셨고 합격률이 32%, 2021년도에 유독 높았네요. 35,000명 정도 지원하셨고 합격률이 60.4%, 작년 같은 경우에는 31,000명 정도 지원하셨고 36.1%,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는 3만여 명 정도 지원하셨고 합격률이 40%, 평균 합격률 보면은 35%에서 40% 사이 내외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년 3만 명 정도가 지원을 하고 계시다 보니까 혹시라도 사회복지사 1급 관련해서 인강이라든지 도움될 만한 정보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면 하단에 카카오톡 온라인 상담 창구 통해서 문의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 사회복지사 이제 1급 그 응시 자격에 대해서도 궁금하신 분들 있으실 것 같은데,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2급 자격증을 일단 소지를 하고 계셔야 되고요. 이 최종 학력이 전문대학을 졸업하신 분들은 1년의 경력이 필요합니다. 실무 경력이 필요하고, 4년제 이상을 졸업하신 분들은 바로 1급 응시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셔갖고 진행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추가적으로 협찬 부분입니다. 취업에 도움되는 90개 이상의 자격증 교육 컨텐츠 저희가 무료로 수강할 수 있도록 하단 링크 부분 설명 부분에 남겨드렸으니까 그것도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 전문 상담 필요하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